안녕하세요. 리셋타로입니다. 오늘은 나에게 일복이 앞으로 터질까에 대한 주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러분들의 금전적인 거, 현재 상황, 앞으로의 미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드 세 덱이 보이는데요. 뒷면만 보시고 끌리시는 카드에 집중하시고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선택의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택하셨다면 1번, 2번, 3번 순으로 셔플하고 리딩하겠습니다. 1번 카드입니다. 질문을 떠올려 주세요. 1번을 선택해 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거의 교직이라든지 아니면 법률 관련이나 다른 자격증을 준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주변 분들에게 상의를 하고 조언을 받은 걸로 보여지는데요. 과거에 누군가를 멘토로 여겨 존경하는 것이 보이고 그 사람을 보고 나도 미래에 그런 일들을 해야겠다고 생각하신 걸로 보입니다. 현실화하진 않고 계획만 세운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1번님의 현재 상황은 터닝포인트인 상황입니다. 지금 현재 과거에 계획만 하고 있었던 일들이나 기억이 되살아난 상황이거나 재도전하는 시기로 보여지는데요. 포기했던 일이 다시 시작되시는 상황이시고 1번님의 마음은 다 잡고 더는 망설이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1번님은 이번 기회가 기사회생의 기회이고 초심으로 돌아가서 계획한 대로 밀고 나가신다면 본인에게 이익이 생기고 안정적인 상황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1번님이 잊고 있던 일들을 이번 기회에 밀고 나가신다면 일적으로 만나는 사람들도 1번님과 함께 있으면 편안한 사람이라고 느끼고 서로 배려하면서 지낸다고 합니다. 일적으로 보면 1번님은 미래에 대한 투자를 하고 계신 상황이라면 재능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1번님은 과거에 준비하시던 일을 현재 진행하면서 앞으로 미래에 독립해 사업까지 하실 생각이 있어 보이십니다. 1번님이 하신다고 하면 투자자가 나타나서 순조롭게 출세하는 걸로 보여지고 1번님 또한 그럴 거라고 믿고 있습니다. 1번님은 지금 하시는 일에 마음의 여유가 있으시고 자신감이 생기시는 걸로 보입니다. 1번님은 앞으로 보면 재능으로 눈부시게 빛나실 것이고 본인이 목표를 정하신 것을 토대로 진행해 나아가실 겁니다. 1번님은 모두의 기대를 받으시고 앞으로 나날이 좋은 컨디션으로 일을 처리해 나가실 거로 보여지는데요. 1번님은 직감이나 선견지명이 좋으셔서 강아지가 자꾸 짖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직감이나 선견지명이 좋으셔서 주변 분들에게 하는 것에 힌트를 얻어 본인 스타일대로 밀고 나가신다면 주변에 사람도 따르고 일들도 자연스럽게 따라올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 일을 진행하시면서 좀 더 신경 쓰셔야 하실 것은 본인만의 개성을 살려서 진행하셔야 됩니다. 1번님의 결과를 보면 다른 생각을 할 수 없을 정도로 하나의 열중한 상태이십니다. 혈기왕성하다고도 할 수 있죠. 앞으로 1번님은 미래를 좌우할 기회가 찾아오니 의욕적으로 눈앞에 있는 것만 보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일복이 터져서 쉴 틈 없이 바쁘실 걸로 보여지는데요. 포기하지 마시고 밀고 나가신다면 사업적이나 금전, 대인관계가 긍정적으로 풀리면서 안정적인 걸로 보여집니다. 불필요한 건 생각하지 마시고 예전에 계획했던 것을 지금 실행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1번 리딩이었습니다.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꼭 모든 상황에 맞진 않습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복채입니다. 감사합니다. 2번 카드입니다. 셔플하고 리딩하겠습니다.
2번 카드입니다. 카드 잘 보이시나요? 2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2번님은 일적으로 인정을 받았거나 그 일에 관한 재능이 보여 주변 사람들과 협업 또는 같이 학습하시면서 실력을 갖고 닦은 걸로 보입니다. 과거에 보면 주변에서도 그런 쪽에 소질이 있는 것 같으니 자격증이나 미래를 준비해봐라 라는 이야기를 들으셨지 않으실까라고 보여집니다. 2번님도 이 일에 대해 자신이 있었고 미래를 준비하는 걸 도와줄 우수한 동료가 다가오는 것으로 보입니다. 2번님은 이 기회가 절호의 기회이시고 기대하지도 않았지만 실력을 인정받아서 도전할 기회가 생기십니다. 2번님은 현재 그 일에 관련된 것을 배워야 하는 시기이고 미래를 위해 발전하는 단계이십니다. 2번님은 직감과 통찰력이 발달하는 시기여서 무언가를 배우실 때도 스펀지처럼 흡수하시는 걸로 보입니다. 요 근래에 자격증 시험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이라면 자격증을 취득하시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2번님은 무의식 중에 긴장을 하고 계시지만 사람들 앞에선 약한 모습을 보이지 않기 위해 노력하시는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상황에 대한 조언은 목표에 매진하시고 혹시나 유혹이 있으시면 이겨내셔야 합니다. 전반적인 생활을 다시 잡아야 하는 기회이시고 해야 할 일은 피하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2번님은 이러한 조언을 안 드려도 충분히 흠이 없으시고 근면한 생활을 하고 계신 걸로 보여집니다. 이 컵 네 번째 카드가 방해 카드로 뜬 걸로 보아 근면하시고 성실한 생활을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보여집니다.
2번님은 근 3개월 안에 목표하시던 자격증을 취득하시고 새로운 도전을 하시려고 하는 생각이 있으십니다. 취직이나 입학 등 인생의 전환점을 준비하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의욕이 넘치시는 걸로 보이시고 계획만 하지 마시고 직감을 믿으시고 행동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2번님이 생각하시는 길이 2번님한테 찰떡이어서 주변 사람들도 곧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2번님은 과거의 공부나 준비 단계는 끝나신 걸로 보여집니다. 순간 다른 것에 흥미를 느끼는 감정만 조심하신다면 새롭게 사회로 나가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에 책으로만 배워왔던 것은 이젠 정리하고 실무나 취업을 하시면서 과거에서 벗어나서 새로운 방향으로 전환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님은 꾸준히 준비해 오시던 일에 한 단계 위로 전진하시고 그 일적으로 영향력 있는 사람을 만나 높은 자리에 오르시는 것으로 보입니다. 금전도 따르시고 일적으로도 복이 터져서 미래에는 바빠진다고 합니다. 그동안 노력해왔던 일에 대해 인정받고 발탁되어 안정적인 생활을 하시게 되십니다. 2번 리딩이었습니다. 강아지가 짖어서 죄송합니다, 여러분. 제너럴 영상이기에 모든 상황에는 다 맞진 않습니다, 여러분. 재미로 봐주세요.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입니다. 감사합니다. 3번 카드입니다. 질문을 떠올려 주세요. 3번 카드입니다.
3번을 선택해주신 내담자님 어서오세요. 3번 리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3번님은 과거에부터 기술 향상에 여념이 없었던 걸로 보입니다. 항상 노력해 오셨고 무언가를 배우셨다고 합니다. 실력을 조금씩 쌓아두신 걸로 보여지고 아르바이트나 구직 활동을 작게나마 하신 걸로 보입니다. 매사에 진지하게 임하고 있는 상태시며 그런 자세가 미래의 상황을 좌우하게 된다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상황은 과거보다는 조금씩 안정적인 상황이라고 카드는 말하고 있습니다. 조금 좋은 만남이 있는 시기이고 문제없이 목표를 달성하겠구나라고 안심하고 있으십니다. 예전보단 금전적으로도 여유롭게 들어오고 주변 분들에게도 3번님이 생각해왔던 것보다 인정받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만족이 없어 계속 더 발전하고 싶으신 생각도 있으시지만 치열한 전쟁터 속 안에서 나만의 개성이나 색깔을 찾기가 어렵다 보니 고민과 걱정만 늘어나고 있으십니다. 여기서 이 카드가 왜 나왔는지, 또한 미래의 은둔자가 왜 나왔는지 추가 카드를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고민 카드가 왜 나왔는지 추가 카드로 뽑고 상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달 카드, 또한 은둔자 카드가 왜 나왔는지 한번 추가 카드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리딩 계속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3번님의 실력에는 문제는 없으십니다. 일단은 일도 안정적으로 들어오시고 금전이나 주변 분들에게도 충분히 지금 인정받고 계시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그러나 3번님 같은 계열 사람들을 보시면, 아니, 3번님은 같은 계열, 동조 계열 사람들을 보시면서 비교하고 또는 하지 않아도 될 일, 일어나지도 않으신 일에 걱정을 하고 계십니다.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안정감이나 언젠가 또 뺏기지 않을까에 대한 불안감도 있으신 걸로 보입니다. 일적으로 찾아주는 사람도 많아서 미래를 꿈꾸고 있었지만 <clears throat> 불안한 내 환경으로 인해 흔들리고 정착하고 있지 못할 수 있습니다. 3번님에 대한 근미래를 보면 그런 불안한 환경 속에서도 꾸준히 배우시고 단기가 아닌 장기적을 바라보면서 그 일에 대해 전문직까지 되실 수 있다고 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 혼자 고민하시지 마시고 누군가에게 상담하시고 조급해하지 말고 천천히 임하시며 과거에 비슷한 상황에서 힌트를 얻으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 3번님은 현재 안정적이고 주변에서도 인정을 받고 있는 상황이신데 근미래를 본인에게 걱정거리가 생겨서 좀 흔들릴 수 있다고 해요. 그 상황에서도 이 일을 놓지 마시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그 일에 대한 전문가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느끼기에도 내가 과거보다는 지금이 나아졌다라고 느끼실 겁니다. 하지만 내 미래에 대해 불안해 라고 하시겠지만 미래에도 지금처럼 안정적이게 사시려면 지금에 만족하지 마시고 항상 질문하시고 발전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3번 리딩이었습니다. 복채는 구독과 좋아요입니다. 응원의 댓글도 많이 달아주세요, 여러분. 이 영상은 제너럴 영상이기에 꼭 모든 상황에 맞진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리딩 잘 들으셨나요, 여러분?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까 모든 상황엔 맞지 않는다는 점은 참고해 주시고 좋은 말만 들으시고 나쁜 건 여기 내려놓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살짝 정신 없으셨죠, 여러분? 저희 강아지가 자기들도 출연하겠다고 여러분 이렇게 막 왈가왈가 멍멍멍 왈왈왈 막 짖고 있는데요. <laughs> 좀 이렇게 많이 이해를 해주시거나 그리고 또 이 상담이 제대로 듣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유튜브로 실시간 9시부터 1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셔서 상담을 하시면 이 제너럴 영상보단 찐으로 궁금하신 거를 풀어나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많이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